그날이 왔습니다. 알아. 이것이 무엇이다고? 오우, 크다 커. 펄사 슈퍼글라이드 버전 투 X 라지입니다. 제일 큰 거. 우휴. 유리 패드 위에는 유리 피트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용 피트가 있어요. 그다음에 뭐 이런 거 있고요. 따란. 와, 드디어 나왔어. 요 정도 크기 대략적으로 거의 내 상반신을 다 가려. 삼촌 어깨랑 삐까한데 좀 작지만. 그리고 뒤에 이렇게 있고요. 같이 같이 할까? 이게 또 백미잖아. 옳지. 아, 스멜. 와, 만듦새 진짜 좋다. 근데 생각보다 좋- 그리고 이걸 딱 꺼내자마자 내가 든 생각이 뭐냐면은, 와, 얇다. 얇아. 이게 와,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얇습니다. 웬만한 패브릭 마우스 거의 그 정도야. 와, 진짜 얇습니다. 이거 만져보지 않으면 모를 거야. 그리고 상판과 하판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패드 부분하고 위에 유리 부분인데, 위에 유리 부분이 일 점 오 티네. 일 점 오 밀리미터란 소리잖아요. 얇긴 얇네 이러지만 손으로 잡았을 때 진짜 얇아. 그리고 유리잖아. 이거 안 깨지나 진짜? 좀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잘, 까딱 잘못하면 진짜 깨질 수 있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쁘다. 빨간색으로 포인트 팍 들어오잖아. 그죠? 키보드 덮는 패드의 절반까지 갑니다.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지금. 그냥 일반적인 마우스 패드로서의 이 정도 크기면은 절대 꿀리지 않아. 짠, 세팅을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찾다 보니까 레이저의 스트라이다 하이브리드래. 너무 편하게 잘 썼지. 왜? 그거는 하이브리드라서 위에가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야. 그래서 뭐 천이 아닙니다. 그래서 털이 박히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감도도 마음에 안 들고 좀 내가 원하는 에이밍을 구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사실. 그냥 그래서 되는 대로 게임해. 삼천 정도 되면 그 정도는 사실 큰 문제 아니거든. 그런데 항상 들쭉날쭉이야. 그래서 이래도 이상하고 저래도 이상하고, 그게 불만은 불만인데, 이럴 거면은 그냥 유리패드 한번 써보자, 이렇게 된 겁니다. 유리패드도 마찬가지로 뭐 미끌미끌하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아니죠. 저는 브레이킹 유저이기 때문에 어, 그렇긴 한데 그래도 깔끔해지고 이뻐지고 뭔가 내가 여기서 세팅을 한번 맞춰 놓으면은 미끌미끌 하더라도 때는 요렇고 저때는 요렇고 이런진 않을 것 같다. 슬라이딩 성향으로 가겠지만 어느 정도의 일관성을 가지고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내 스타일을 차라리 바꿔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버전 투가 나왔다고 하니까 그 전부터도 궁금했지만 더 궁금한 거야. 뭔가 개선이 되고 더 좋아졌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오케이.
검은색. 뭐 조금 더 낫지 않겠습니까? 전용인데 코너에 네 개만 이렇게 딱 붙여놨습니다. 과연 어떨지. 와, 좋은데? 그냥 일단 좋은데요? 느낌 괜찮은데? 어, 있었네. 그렇지, 이 새끼야. 바로 앞에 있었네? 어, 어떻게 잡았어? 이거 알아? 와, 이게 왜 안 죽어?
Marking target location.
야, 진짜 생각하고 달라. 졸라 좋아. 졸라 좋아. 그냥. 이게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네요. 보이죠? 살짝, 살짝이긴 한데. 이게 이게 지금 그림자나 뭐 그런 것 때문이 아니고 실제로 마우스패드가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끝을 보면은, 여기를 누르면 모서리를 보면은 확실히 움직임이 느껴지죠. 그죠? 움직, 모서리, 음, 모서리가 움직임이 느껴지잖아. 그죠? 글쎄, 이게 유리잖아. 당연히 평평하겠죠. 수평, 수직 잘 맞춰가지고 제대로 가공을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왜 들어가? 책상에 상판이 휨이 있는 거죠. 나 이것도 처음 알았어. 내 책상 상판이 휘었다고? 어, 오늘 알았네. <laughs> 그럼 이게 뭘 뜻하냐? 여러분이 어떤 상판 위에 올려놓든지 간에 엄청난 뭐 요철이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은 이 마우스 패드가 단단하니까 마우스가 움직일 수 있는 평평한 면을 만들어준다. 장점이죠. 장점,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는 수정을 해야지. 이 마우스패드 어, 깨질라 이러다가 책상을 <laughs> 바꿔야 돼. <laughs> 책상을 이제 바꾸는 지경까지 간다. 책상의 상판이 약간 울퉁불퉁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마우스패드를, 아니, 마우스를 어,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 일관성을 확보할 수 있다. 야, 씨, 전혀 모르던 <laughs> 사실을 하나 또 알아냈네요. 내 책상이 휘었구나. <laughs> 아, 사길, 사길 잘했는데? 정말 잘했다. 사길 정말 잘했어. 그리고 이게 지금 판매 사이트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더라고. 어, 공홈에 가서 사시면은 지금 이만 원 빼주거든요. 십만 육천 원인데 팔만 육천 원에 살 수 있어. 근데 쿠팡으로 가잖아? 팔만 사천삼십 원인가? 그랬어. 조금의 차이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라지, 라지. 근데 제가 산 거는 엑스라지잖아요. 엑스라지는 차이가 없더라고. 구만 육천 원. 어쨌든 이만 원인가? 그 정도 할인되고 있어요. 지금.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패드를 쓰고 있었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저는 하이브리드 마우스 패드를 썼습니다. 그래서 요걸 딱 쓰니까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겠죠. 차이는 있겠지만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뭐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미끌리지도 않아. 여러분들이 천 패드를 그냥 쓰다가 유리나 뭐 이런 걸로 넘어오면은 굉장히 미끄럽게 느껴진단 말이죠. 근데 저는 아, 좀 더 적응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쓰던 대로 저는 쓰고 있거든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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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펄사 잘 들으세요. 네, 내가 이거 진짜 꿀팁 하나 줄게. 요 빨간색 이쁘죠? 흰색 있고 블랙 있습니다. 검은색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핫핑크 하나 내세요. 어? 빨간 거 괜찮아. 포인트 있고 좋아. 근데 핫핑크, 어? 핫핑크 내세요. 핫핑크. 남자라면 핫핑크. 핑크 내면 진짜 개잘 팔린다. 이거 진짜 개꿀팁이다. 내가 장사 너무 잘 됩니다. 이런 얘기 나오면 연락해. 어? 내가 꿀팁 줬으니까. 핑크 만드십시오. 핫핑크.
현킬. 둘, 십오, 아, 씨발. 아, 씨발. 아, 좀 긍정적이었다. 마우스패드에 거의 십만 원, 구만 육천 원이었단 말이야. 가격만큼의 가치를 하는 것 같다. 물론 이게 수명이 어느 정도 돼야 될지를 좀 테스트를 길게 해봐야겠지만, 다만 이제 그래도 작다. 나한테는 그래도 작아. 좀만 더 컸으면 어땠을까? 좌우로 오 센티미터씩 그랬으면은 완벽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유리, 유리니까 유리 표면 위에 뭐 마우스 말고는 뭘 올려두기가 굉장히 허-, 험난하다. 그래서 뭔가 천을 짜가지고 수건이나 뭐 이런 걸 좀 올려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살벌하네, 살벌해. 하여튼 그래요.